안녕하세요, 5학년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하는 2단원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요. 벌써 마지막 시간입니다. 차시는 9에서 10차시. 주제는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현장 체험학습 계획하기입니다. 국어 교과서는 86에서 91쪽입니다. 감염병 위기 단계가 격상함에 따라 학교마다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오기 쉽지 않았을 텐데요. 상황이 좋아질 시기를 기다리며 2단원의 마지막 수업을 시작해볼까요? 교과서와 필기도구를 꼭 준비해 주세요. 현장 체험학습에 대한 경험을 말해봅시다. 활동 1입니다. 기억에 남는 현장 체험학습에 대하여 말해보세요. 어떤 현장 체험학습이 여러분 기억에 남나요? 네, 선생님은 4학년 가을에 고구마를 캐러 갔던 체험이 기억에 남습니다. 라고 적어보았어요. 활동 2입니다. 앞에서 말한 현장 체험학습이 기억에 나는 까닭을 말해보세요. 여러분은 왜 그 체험학습이 기억에 남습니까? 선생님은 고구마를 늘 먹기만 했는데 직접 캐보니 재미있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적어보았어요. 활동 3입니다. 현장 체험학습에서 아쉬웠던 때와 그 까닭을 이야기해보세요. 여러분은 언제 아쉬웠고 왜 그렇게 생각했나요? 선생님은 작년 현장 체험학습 장소를 정할 때 직업체험을 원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다른 장소로 정하게 되어 아쉬웠습니다. 라고 적어보았습니다. 활동 4입니다. 자신이 현장 체험학습을 계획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고 싶은지 생각해 보세요. 네, 선생님은 이전에 갔던 현장 체험학습을 떠올려 친구들과 함께 계획을 세우고 싶습니다. 라고 적어 보았어요. 오늘 배울 내용과 관련이 있는 내용을 앞부분에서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배울 내용을 살펴봅시다. 함께 읽어보면 좋겠어요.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현장 체험학습을 계획할 수 있다입니다.
1번입니다. 준현이네 반에서는 모둠별로 현장 체험학습 계획을 발표한 다음 친구들이 많이 고른 곳으로 현장 체험학습을 가기로 했대요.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현장 체험학습 계획을 세워봅시다. 활동 1. 현장 체험학습을 계획할 때 지식이나 경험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내가 가본 곳 가운데에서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곳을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 또 체험학습 장소를 친구들에게 설명할 때 수업 시간에 배운 지식을 활용하면 좋겠어. 선생님은 활동을 계획할 때에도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할 수 있어 라고 적어보았어요. 활동 2. 현장 체험학습을 계획할 때 무엇을 정해야 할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시간에 따라 어떻게 이동할지 계획해야 할 것 같아. 또 각 장소에서 어떤 활동을 할지도 정해야 해. 선생님은 이것도 정해야 할 것 같다고 적어봤는데요. 어디서 어떤 것을 먹을지도 중요해 라고 적어봤습니다. 활동 3. 현장 체험학습을 계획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자신의 지식이나 경험을 써보세요. 선생님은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갔던 경험, 또 사회시간이나 과학시간에 배웠던 지식, 그리고 책이나 인터넷 등에서 보았던 체험활동 내용을 적어보았습니다. 활동 4. 앞에 쓴 내용을 모둠 친구들과 살펴보며 우리 모둠에서 제안할 현장 체험학습 장소를 정해보세요. 장소는 또 이동시간은, 배울 점은, 그리고 그 밖에 또 정해볼 것이 어떤 게 있는지 함께 계획을 세워봅시다. 선생님은 국립민속박물관을 장소로, 또 이동시간은 지하철 5정거장 10분 정도로, 또 배울 점은 우리나라 전통 문화유산과 조상의 생활 모습을 알 수 있다라고, 또 식사 계획은 국립민속박물관 근처에 북촌 한옥마을에 있는 한식집에서 점심을 먹는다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활동 5. 현장 체험학습 장소와 관련한 정보를 모아 정리해 보세요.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인터넷 누리집이라든지 책, SNS 또는 동영상 플랫폼, 리플렛 자료, 문화관광정보센터에 전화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번 현장 체험학습 계획을 발표 자료로 만들어 봅시다. 활동 1은 발표 자료의 형식을 골라보는 거예요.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 사진과 동영상을 보여주는 건 어떨까? 또 안내책자를 만들어 나누어주고 그것을 중심으로 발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또 어떤 형식을 골라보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시청각 설명 자료를 제작하면 효과적일 것 같아 라고 골라보았어요. 활동 2. 발표 자료에 들어갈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현장 체험학습과 관련해 친구들이 궁금해할 내용이 무엇일지를 떠올려 보고 내가 제안한 장소를 친구들이 고르게 하려면 어떤 점을 드러내는 것이 좋을지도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현장 체험학습 장소, 교통편, 관람 시간, 입장료, 추천 전시물 등을 드러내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적어 보았습니다. 활동 3. 발표할 때 사용할 그림, 사진, 동영상 자료를 정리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한 가지만 적어 보았는데요. 자료는 그림 자료를, 그 내용은 국립민속박물관에 있는 여러 전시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실 구성도를, 출처는 국립민속박물관 누리집에서 찾았습니다. 이렇게 발표할 때 사용하는 자료는 반드시 출처를 밝혀야 해요. 3번입니다. 준비한 자료로 발표 연습을 해봅시다. 나는 교실을 현장 체험학습 장소라고 생각하고 직접 교실에서 움직이며 발표할 거야. 또 나는 역할극을 보여주며 설명하고 싶어.
네, 선생님은 나는 해설사가 되어서 장소를 설명할 거야 라고 적어봤어요. 이렇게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부분이나 또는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면서 발표 연습을 해보면 좋겠어요. 모둠마다 계획한 내용을 발표해보는 4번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해보세요. 원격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은 가족이나 형제 앞에서 발표해 보도록 합시다. 또는 인형을 가져다 놓고 1인 2역을 하면서 인형과 대화하며 발표해도 좋을 것 같아요. 5번 친구들의 발표를 듣고 현장 체험학습 장소로 알맞은지 살펴봅시다. 활동 1. 발표를 듣고 내용을 정리해 보세요. 선생님은 한 가지씩만 정리해 보았는데요. 모둠은 1모둠, 장소는 국립민속박물관. 좋은 점은 배울 점이 많다. 아쉬운 점은 학교에서 거리가 멀다. 활용한 지식이나 경험은 국립민속박물관에 갔던 경험을 활용해 생생하게 계획을 세웠다라고 정리해 봤습니다. 나머지 모둠이나 나머지의 발표를 듣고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활동 2. 현장 체험학습을 계획하고 그 내용을 발표하며 느낀 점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발표 자료를 자세히 만들었는데 막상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려고 하니 내용이 잘 생각나지 않았어. 친구들의 발표를 듣다 보니 실제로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선생님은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떠올려 현장 체험학습 계획을 세워보니 더 재미있었어 라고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발표하며 어떤 점을 느꼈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되돌아보기입니다. 이번 단원을 공부하면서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을 읽고 썼는지 스스로 평가해 봅시다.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을 읽었다. 매우 그렇다면 세 개의 원 안에 모두 색칠을, 그렇다면 두 개의 원 안에 색칠을, 보통이다 라고 생각하면 한 개의 원 안에 색칠을 하면 되겠어요.
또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을 썼다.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함께 글을 고쳐 썼다 해도 스스로 평가해 보기 바랍니다. 빈칸에 있는 건 예시이므로 선생님과 여러분들의 평가 내용이 다를 수 있어요. 선생님의 내용은 예시이므로 참고만 해보기 바랍니다. 선생님은 체험한 일을 생생하게 표현했다라고 평가 내용을 적어보았어요. 생활 속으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단원을 학습하면서 시작할 때 세운 계획을 생활 속에서 잘 실천했는지 확인해보는 단계예요. 세 가지를 확인해 볼 건데 먼저 무엇을 배웠는지 확인해 볼게요. 무엇을 배웠나요? 네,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을 읽으면 좋은 점을 배웠습니다. 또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을 읽었습니다. 체험한 일을 떠올리며 감상이 드러나는 글을 썼습니다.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함께 글을 고쳤습니다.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현장 체험학습 계획을 하였습니다. 새롭게 안 내용은 무엇인가요? 네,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글을 읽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체험한 일에 대한 감상이 드러나게 글을 쓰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까요? 책을 읽을 때 지식이나 경험을 떠올리며 읽겠습니다. 체험학습을 다녀온 뒤 감상이 드러나게 글을 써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3단원 의견을 조정하며 토의해요. 의견 조정의 필요성과 방법을 알고 토의 활동에 스스로 참여해 보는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 시간까지 선생님과 함께 해준 친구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 안녕.